은덕나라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지금 트수 1화 그리고 2화는 제가 안 올렸는데 아무튼 2화도 찍었어요. 2화에 이어서 3화, 오늘은 이제 4화 트수 장기자랑을 찍는 날입니다. 노래나 연주나 성대모사나 그림이나 마술이나 미술이나 다 상관없습니다. 그냥 자기가 보여줄 수 있는 자신만의 재능을 5분 내로 제 방송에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아이쿠.
우리 첫 번째 참여자 장기자랑을 보여주실 악어거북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기자랑. 이거 1008 축하한다고 그림을 이렇게 또 그려주셨네. 아니 잠깐만, 이거 내가 아닌데? 팔로우 1000 축하. 이거 나, 이 위에는 제가 맞는데요. 이 아래는 내가 아닌, 이게 내가 아닌데? 멋을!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껑님께서 게임 플레이 영상을 5분 이내로 보여주신다고 하셨는데, 이게 뭐죠? 뭐야? <laughs> 아니 잠깐만, 저거 뭐지?
Easy.
더 포레스트 26분 컷 speedrun 영상이라고 하네요. 오, 그래서 여기서 뭐 누른 거야? 게임 폭파? 아니 뭐야? 짱구는 못 말려가 왜 나와 여기?
아이쿠.
그리고 그 다음 분이 이제 메일러님입니다. 메일러님도 똑같이 speedrun이네요. 베니 빠르게 죽이기라고 하네요. 폴아웃에 있는 베니를, 뉴베가스에 나오는 베니라는 캐릭터를 빠르게 죽이는 영상입니다. 베니는 주인공인 배달부의 머리에 총알을 박아넣은 악당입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라고 하시네요. 대건밀러님 장기자랑 참여 원하시면 채팅창에 저요 말씀해주시면 됩니다. 15초짜리 참가 한 개 더 해도 되냐고요? 네 번째 우리 참가자분 고등어님이신데, 고등어님이 또 이제 게시판에 미리 올려주셨어요. 그럼 그림을 봅시다. 처음 자랑이라기엔 뭐한 만화, 제목 자랑이라기엔 뭐한 만화 N 만화작가 고동이의 편지. 1008 축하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등어님.
행복하세요.
우리 젠님 저번에 피카츄 성대모사 했었었는데 오늘은 디지몬 성대모사.
공기 팡! 잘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사양할게요.
<laughs> <laughs> 아니, 귀여워. 가버렸다. <laughs> 네, 우리 젠님이었습니다. 젠님. 백원빌로님이 지금 준비하신 게 저 이제 1000팔로우 축하한다고 피아노 연주를 준비를 하셨다고 하셔서 피아노 연주 들어보도록 할게요. 백원빌로님! 잘하시는데? 나는 아예 피아노 연주할 줄을 몰라요. 잘하셨어요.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잔혹한 천사의 태제. 음질이 아무래도 이게 디스코드라서 좀 떨어져요. 맞아요. 디스코드라서 음질이 좀 떨어져서 그 점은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셨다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쉘롱님부터, 쉘롱님 여기 방송 중 여기 디스코드 방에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소리 좀만 키울게요. 네, 말씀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목소리로 재민이 따라하는 거예요? 아니면 꽃머치 하는 거예요?
꽃마치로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괜찮으신 거죠? 네.
괜찮아요. 저기 그 약 좀 먹었어요.
할아버지, 최근, 이 올해 연세가 이제 올해 어떻게 되시죠?
81세예요.
87세요? 아유, 정정하시네. 이렇게 twich 방송도 보시고, 요새 할아버지들은, 예.
아유, 나 때는 말이요. 그 자막이에요. 자막 그 안 보고 봤어. 요즘 애들이 공부도 안 하고 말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나 때는 말이요. 공부 안 하면 뭐 빠마대기 먹고, 엉덩이 먹고 뭐 그랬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할아버지는 공부를 좀 하셨었나 봐요?
뒤에서 1등 했어요.
아,
아이쿠.
고등어님도 꽃머치 한번 하고 싶으시다고요? 알겠어요. 고등어님 그럼 바로 위로 올라와 주세요. 네, 고등어님 안녕하세요.
누가 지금 인사하는데 앉아서 하랬어?
<laughs> 미친. 고회장 내 돈 3,000원 갚아야지라고 아까 할아버지 분이.
아이, 그거 화투에서 딴 걸 아직도 갚으라고 난리여. 아이, 화투 치다가 이런 걸 왜 내한테 묻는겨?
거짓말.
아, 허신님.
아이고, 이게 누구십니까?
허신님 안녕하세요.
eunduck. 아이고, 이거 누구십니까?
<laughs>
여기 유명한, 여기, 뭐라고 해야 하노? 여기 이 방 유명한 스트리머, 넌 나라 아니십니까? 그럼 님과 함께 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 님과 함께 한 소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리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은덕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네, 여기까지. 네, 마지막 막걸리 한잔 하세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호신님.
네, 수고하세요.
네. 아, 저분 왠지 술 많이 취해서 택시 잡아드려야 될 것 같다고요? <laughs> 아유, 대낮부터 낮술을 한 잔. 그 다음 분은 그 고등어님이 오카리나 연주 한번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네, 그러면은, 네, 마이크 음소거 할게요.
예.
지금 소리 안 나와요.
왜 소리가 안 나, 진짜. 씨발!
뭐라고요? 아이고.
뭐야, 이거, 씨. 망할 거.
안 되겠다. 이거, 그 소리가 안 들려요.
안 해, 씨.
<laughs> 아니, 그냥 나가버리셨는데? <laughs> 아니, 그냥 나가버리셨는데요? 아니, 선생님.
아이쿠.
젠님 건담 70개 자랑한다고 하셔서, 사는 것보단 집 공간에 대한 불만이 있을 것 같다고. <laughs> 아, 근데 이게 다 수납이 되는 것도 되게 대단하네요. 이거 이렇게 많이 사놓으면은 그 수납하는 것도 쉽지가 않았을 텐데.
아, 저거 다 엄마가 저 서랍장을 사주셨어요. 근데 저게 안 들어가니까 저기 또 다른 서랍장이 있는데 저걸 비우시고 이걸 다른 걸 넣는데요.
그니까. 예. 아유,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젠님. 아까 그 성대모사도 너무 감사하고.
아, 그 얘기는 꺼내지 맙시다, 저희. <laughs>
<laughs> 차련님이 찬구 목소리 성대모사를 해보신대요. 찬구 목소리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헤이 크크르 빙뽕 크크크르 빙뽕 이 목소리 있죠?
아, 은덕님, 다크소울 왜 그렇게 못하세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쿠쿠루 빙뽕.
아, 좀 비슷한데?
아니, 제가 생각해도
잠깐만 하나만 더 해봐요.
쿠쿠루 빙뽕.
비슷한데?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고 그 쿠쿠루빙뽕 한번.
eunduck 탈모.
아! 아까 잠깐 일 있으시다고 잠깐 나가보셨었는데 고금냥님 올라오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고금냥님.
막걸리 한 잔.
<laughs> 뭐야? <laughs> 막걸리 한 잔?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잠깐만요.
네네네. 아이고, 부담 가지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부담 안 가지셔도 돼요. 그냥 뭐.
아들, 샤워하고
네, 뭐가, 네, 샤워하고 있냐고요?
뭐가 네, 샤워하고 있냐고요?
잠깐만.
뭐라고? 뭐라고?
아이, 이거 샤워했어, 진작에.
<laughs> 갑자기?
했구만.
아, 잠깐, 진짜 어머님이신 거예요? <laughs>
정리하고 옷 갈아입고 얼른 내려와.
에이,
어디도
갑자기?
해요.
뭐
갑자기?
혼자 있으니까 막 하고 다 하니까 좋아? 행복해?
여보세요?
네네, 어머니가 그 샤워하고 빨리 내려오라고 하셨는데? 그리고 그 식사하시러 얼른 가보세요. 그 아까 어머님이 샤워하고 빨리 오라고 밥 먹으라고 <laughs> 하셨던 것 같아서 <laughs> 얼른 식사하시러 가보십시오. 맛밥하세요.
네.
네. 아, 뚱이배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거가 이제 진짜 유일하게 제 하나 써먹을 수 있는 성대모사인데, 이제 시리 성대모사.
네. 네네네.
<laughs>
아, 실이요. 네. <laughs> 실이요?
시리.
<laughs> 이게
오늘 날씨, 예상 날씨입니다.
네?
<laughs> 아니, 같이 한 거예요.
네? 아니, 이게.
아니, 나 진짜
아니, 아니, 성대모사라고 했잖아. 아니, 성대모사라며.
아, 같이. 죄송합니다. 다시 해볼게요.
아,
오늘 예상 날씨입니다. <laughs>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좀, 네. 아니, 아니, 그래서 성대모사는 언제예요?
이게 아닌가?
네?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아, 또 다른 성대모사는 또, 그게, 시리 성대모사가 이게 끝이에요?
<clears throat> 네.
이 뭔 개소리야!
아, 네. 아이고, 혹시 노래 어떤 걸로 준비하셨나요?
나라가 혜성이 되어서 저 그냥 안 하면 안 돼요.
아, 이게 또 긴장돼서 그럴 수 있어요. 막상 연습이랑 또.
네, 진짜 아니 막상 하다 보니까 진짜 긴장돼가지고.
네, 지금 조금, 네, 기다려. <laughs> 장기자랑 맞아요. 장기자랑 맞아요. 아이, 장기자랑이지. 장기자랑. 아무튼 내가 장기자랑이라고 하면 장기자랑임. <clears throat> 난기여원님 올려드릴게요.
나비 보베따 불러드리고 갈게요.
어, 좋아요. 나비부베따오 좋다.
나비 보베따 보보베띠 바비베뽀 나비 보베따 보보베띠 보보베따 나비 보베따 보보베띠 따비베뽀.
위고 위고 와 위고.
난 귀여워님의 나비보베따우와 10cm의 퍼펙트 노래 불렀었는데, 노래가 되게 감미롭네요. 굉장히 잘 부르셔요. 진짜로. 장기자랑, 마감하기 괴로웠다. 원래 그림이 저기 본업이신 분 같아요. 마감하기 괴로웠다고 하는 걸 보면 이걸로 이제 돈을 버시거나 아니면 생업이시거나. 와, 마감하기 와, 잘 그리시는데? 이거, 와, 센즈 아니야, 이거? 아, 틱톡에 올린 거예요? 아, 진짜? 아, 틱톡을 하시는구나. 재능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하루카님 먼저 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이고, 하루루님 어서오세요. 하루카님 어서와요.
안녕하세요. 불러볼게요.
네네.
흐르는 저 하늘을 몰아치는 범처럼 태산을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동산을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처럼 온산이 북물 막을 내리네.
오, 노래를, 저 노래 잘해요. 이렇게 말씀하셨었는데, 어제. 진짜 잘하시네요. <laughs> 아, 잘하시네요. <laughs> 아유, 호랑수월가, 아, 좋아요, 노래. 노래 좋아요.
아우, 되게 쑥스럽네요.
에이, 까루까님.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아, 그렇지 않아요. 항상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바쁘신데.
아니에요. 아우, 저야말로 감사하죠. <laughs>
에이. 어쨌든 국수를 언제 먹을지 그 날짜나 좀. <laughs>
아, 정말 정해진 거는 딱 2년 뒤에요. 2년 뒤고, 그 2년 동안 제가 열심히 돈을 일단 모아서 남자친구 사는 으로 내려갈 거라.
네네.
아, 진짜 청첩장 보내도 되죠? <laughs>
아, 청첩장 보내도 됩니다. 2년 뒤에도 제가 방송을 계속 하고 있지 않겠습니다. 제가 무슨, 제가 뭐 사고를, 설마 사고를 치겠습니까?
하고, 아, 그쵸. 하고 계실 거라 저는 믿습니다.
제가 뭐, 아이, 뭐.
아이, 은덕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트리머신데, 설마.
에이. 에이. 또 다음 분이 또 기다리고 계셔서 혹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신가요?
네. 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은덕님 방송이 좀 더 많이 흥했으면 좋겠고,
에이.
그, 풍성풍성해졌으면 좋겠고,
아, 아이고, 그 좋은 소리를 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복 받으실 거예요. 아유, 오늘 행복한 기운 많이 얻어갑니다. 네, 풍성해줘야죠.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네, 하루카님이셨습니다. 아이고, 도련님의 집사님, 어서오세요.
아, 초코맛 밀크티님 안녕하세요.
지금 방송을 잠깐 끄고 있어가지고 들리나 안 들리나 모르겠는데 잘 들리나?
초코맛 밀크티님 어서와요. 지금 잘 들립니다.
아, 잘 들려요?
네네, 잘 들려요.
다행이네요.
네.
네, 그러면은 전국 <laughs>
투수자랑!
해외에 계신 노동자 여러분, 동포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도련님의 집사라고 하고요. 오늘 제가 부를 곡은 시드사운드의 열애야라는 곡인데요.
야, 제가 좋아하는 노래예요.
그댈 따라가리 언덕에.
네.
아, 몸둘 바가 X라서 지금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네요. 쥐구멍 어디 갔지?
<laughs> 몸둘 바가 X라서.
방구석 여포 말투입니다. 네, 방구석 여포 말투.
아, 방구석 여포 말투?
살짝. 네.
약간 좀 배우고 싶네요. 방구석 여포 느낌 어떤 느낌인지.
네, 이런 말투 하시면은 유튜브가 오케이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니, 방송하시는 분 아니에요?
<laughs>
이거? 뭔가 냄새가 나는데?
방송은 아니고요. 유튜브에 하루 종일 빠져 살아가지고 너무 많이 배웠어요. 제가 이것저것 해서 많이 배웠어요. 나중에 방송하면은 은덕나라님한테 살짝 그 숟가락 좀 얹을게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우리 그 도련님의 집사님이셨습니다. 아, 라떼님.
아 아 그러게요. 되게 오랜만이네요. 노래를 딱히 준비를 못 해 와 가지고 랩을 하겠
네네. 랩이요? 아, 예, 예, 예.
네.
무반주 랩인가요?
네. 아니요. 메테오 반주 깔고 하겠습니다. 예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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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하. 후! 아 여기까지입니다.
역시 라떼님이 노래를 잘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정말 잘하시네요.
<laughs>
랩도 잘하시고.
아
방송할 때 가끔씩 그 노래하는 방송으로 해도 굉장히 잘 되실 것 같아요. 메이플 스토리 말고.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 메이플 스토리 방송 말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네네, 라떼님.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되려나 모르겠다 근데. 다시 태어나도 널 사랑하는 게 내 삶의 이유란 말야. 예. 막판에 뭐 성대모사, 뭐 자크 성대모사 한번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잘 싸운 게 생기지 않았어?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두 눈 똑바로 떠라. 자, 그럼 저는 물러갑니다.
네네네, 고생하셨어요.
네.
네.
우리 마제님입니다. 우리 캡틴 마제님은 방송도 하고 계시는 분이고, 저랑 월요일에 주로 방송을 같이 하세요. 월요일에 합방 멤버를 거의 에리오님이랑 마제님이랑 거의 같이 하고 있는데 그 마제님입니다. 네, 앵무지님.
호랑
호랑수월가.
부르다가 목이 나가면은 중간에 컷할 수도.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내 내 곁에 두는 채로 한 번만 나는 입을 주려고.
네.
죄송해요.
왜?
<laughs> 네? <laughs> 죄송해요. 오늘 목이 안 좋아서.
아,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괜찮은데요? 앵무지님.
은덕나라님 방송 화이팅!
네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앵무지님도 방송 화이팅! 어쨌든 앵무지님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저녁 시간도 슬슬 가까워 오니까 장기자랑은 막을 내리도록 할게요. 오늘 재밌었어요. 고맙습니다.